앉아서 공부만 한다고 성적이 올라갈까요? 우리나라 학생 7만 5천여 명의 성적을 분석해봤다. 운동을 하면 46%나 높았고 여학생의 경우도 비슷했습니다.
미국 뉴욕주에 있는 한 중고등학교가 이번 학기부터 태권도를 정식 과목으로 채택해서 전교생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KBS 민영개그맨 오나입니다. 네, 우리 문무 태권도 학원에서 정말 국가대표 7명이 배출됐다고 해요. 그 유명한 우리 문무 태권도 학원 다니게 된다면 정말 저 같은 여성분들은 완전 살이 S라인으로 쏙 빠질 수 있고, 그리고 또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는 인성교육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니까요. 여러분들 우리 문무태권도 학원에 가서 여러분들 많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